키보드 추천 구매 가이드. 기계식 키보드로 게임이 달라진다. 조이트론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여러 사용자들의 후기를 종합해보면 이 키보드는 뛰어난 타건감과 만족스러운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청축 스위치 덕분에 클릭감이 좋아 타이핑할 때마다 기분이 좋고 게임을 할 때도 빠르고 정확한 입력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RGB 백라이트 기능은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주며 다양한 패턴으로 설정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꾸미기에도 좋습니다. Tenkeyless 디자인 덕분에 공간 절약은 물론 마우스 움직임도 편리해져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부담이 적다는 이야기가 많았어요. 내구성 또한 좋고 방수 설계가 되어 있어 오랜 사용에도 문제가 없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훌륭하다는 평도 많아요. 전반적으로 이 키보드는 게이머는 물론이고 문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AULA F180 108키 RGB 3모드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다양한 기능이 가득해서 기계식 키보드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이에요. 특히 유선, 무선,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해 여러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타건감도 아주 부드럽고 경쾌하여 문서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 모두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RGB 백라이트는 책상 위에서 멋진 포인트가 되어주며 다양한 조명 모드로 개인 취향에 맞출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키캡은 PBT 이중 사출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랫동안 사용해도 글자가 지워지지 않아 실용적입니다. 아쉬운 점으로는 기본 스위치의 타건감이 다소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hot swap 기능 덕분에 원하는 스위치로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AULA F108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디자인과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누구나 만족할 만한 키보드임에 틀림없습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키보드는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키보드는 화려한 rainbow LED 조명과 함께 다양한 스위치 옵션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타건감도 뛰어나서 찰칵거리는 소리와 함께 경쾌한 타자감을 제공하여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 큰 만족을 느낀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유선 연결 방식 덕분에 끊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또는 블랙 컬러는 데스크 환경을 한층 더 밝고 정돈되게 만들어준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다는 점에서 가성비 좋은 기계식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사용자가 편리하게 설정할 수 있는 다양한 단축키와 인체공학적 설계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키보드는 데스크 환경을 개선하고 타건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일 것입니다.